여기 봐. 여기 봐.
이런 밟았다 형아.
왜?
승우, 승혁.
야, 밟지 마. 신발 왜 밟어?
야, 심지어 내 것도 밟았어.
승우.
차 이거 어떻게 타지?
여기 봐.
엄마 뭐래?
하나, 둘, 셋.
엄마 여기 머리카락 좀 만지지.
만지지 마.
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꽉 잡았어.
엄마 머리카락 실사화
잘했지?
좀 내려가 있어. 그래서 이제 밥 먹으면 어.
와, 여기 누가 여자랑 누가
체험 웅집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
하나는 여기가 더
남자야 진짜.
환영합니다.
그러게. 머리가 다 똑같아.
따뜻한 거야.
아니야, 이거 나가면 좀 추워.
이곳 체험 웅집은 신석기인들의 주거 생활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
벗은 거 있잖아. 모자 벗으면 추워요?
가져와봐.
조성된 공간입니다.
카메라 찍어.
오빠들은 왜 모자를
움집은
추우니까
물고기 정리하고
그 크기로 보아 3명에서
오빠는 감기 걸릴 거야.
그때 보려고.
4명 정도가 생활했을 것으로 추측되며 창을 손질하는 모습, 돌칼로 고기를 써는 모습, 물고기를 굽고 있는 모습,
거 아니야? 나는 무조건 알겠다 이 지역은.
응, 오빠들한테 가.
음식을 먹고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과 당시 음식물을 보관했던 저장시설을 추정하여 연출하였습니다.
누가 봐도 이거
야, 이거 손 잡아.
중앙에 있는 화덕자리는 물고기를 굽는 등 간단한 조리와 난방 용도로 사용하였을 것이며 천장
밤에 보면.